산모에게 좋은 음식 산후조리에 필요한 흑염소의 효능. 근 10개월의 기간을 배 안에 생명을 잉태한 후 힘들게 출산을 하시게 되면 산모의 건강 상태는 굉장히 약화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자연스럽게 건강 상태가 다시 좋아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영양소가 가득한 산모에게 좋은 음식을 섭취하시며 관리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산모에게 좋은 음식 산후조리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흑염소진액입니다. 예로부터 산모에게 좋은 음식으로 산후조리 기간에 가장 도움이 되며 건강회복을 위한 효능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약해져 있는 신체의 기능을 높여 면역력 향상과 기력을 회복하는 데 좋으며 피로를 풀어주고 체력과 활력 강화에 효능이 뛰어나 산모에게 좋은 음식으로 손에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다고 해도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한약재인데요. 대부분 흑염소의 누린 잡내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한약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산모에게 좋은 음식으로 산후조리 기간에 안심하고 드시며 건강회복을 하실 수 있도록 강복자 흑염소진액은 한약재를 쓰지 않고 만들고 있습니다. 심한 잡내는 흑마늘, 토마토 등의 야채를 사용해 제거하기 때문에 부작용 없이 비위가 진짜 약하신 분들도 편하게 드시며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야채 안에 있는 수분을 사용하여 진액으로 만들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지 않아 흑염소의 효능을 몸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는 지리산을 마음껏 뛰어다니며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게 자라 흑염소의 품질이 더욱 좋습니다. 산모에게 가장 중요한 건강, 한약재와 물 없이 제대로 만든 흑염소진액으로 회복해보세요. 산모에게 좋은 음식 한약재 없는 지리산 흑염소진액 010-4665-0102.